네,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샘입니다. 자, 일요일이죠? 네, 짜파게티 끓여 먹는다. 아, 옛날 사람. <laughs> 자, 아무튼 오늘도 후딱 끝내고 쉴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날짜 확인이요. Sunday, June second, second, twenty twenty-four. 그 아직도 first, second, 어, third까지 여기에다가 th를 또 붙이는 분들이 좀 간혹가다 있으시더라고요. 그냥 second, 어, first, second, third 그대로 끝내는 겁니다. 거기다 또 th를 붙이시면 안 돼요. 네, 알아두시고요. 자, 오늘은 어, 허가를 얻다, 허락을 맡다, 허가를 얻다, 허가를 받다. 요걸 한번 배우겠습니다. 뭔가 얻다, 받다 뭐예요? 당연히 get이죠. 그 다음에 그 허락, 허가라는 뜻의 네, permission, permission을 붙여주시면 돼요. Get permission, get permission. 여기서 이 permission 들어가는 게 아마 어, 아마 BTS 노래 중에 있을 겁니다. 네, 뭐 춤추는 데는 허락이 필요하지 않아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네, permission dance인가 아무튼 뭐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 permission이 허락 이런 이런 뜻입니다. 허락, 허가. 그래서 get permission 하면 허가를 받다, 허가를 얻다 이런 내용인데, 어, 요거는 제가 미드에서 남매였어요. 남매였는데 이제 그 게임이었나 이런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여동생이 와서 어 오빠한테 "너 엄마한테 허락 받았어?" 이제, 엄, 이제 엄마한테 혼나서 뭔가 징계를 먹고 있는 상태인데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동생이 와가지고 "엄마한테 허락 받았어?" 요걸 하는데 이 바로 get permission을 써서 했더라고요. 그걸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한테 허락 받았어? 이겁니다. 받았어니까 did you가 되겠죠. Did you? 그 다음에 get permission 바로 붙이면 되겠죠. Get permission 엄마로부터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From mom 이렇게 mom. 자, uh, did you get permission from mom? 네, 엄마로부터 엄마한테 허락 받았어를 이렇게 합니다. Did you get permission from mom? From mom? 네, 이제 mother, mom 이렇게 있고 또 my 이런 것도 붙이잖아요. 굳이 붙일 필요 없어요. 둘한테는 엄마는 그냥 딱 엄마잖아요. 둘의 엄마니까. 그래서 뭐 your mom, my mom 이것도 붙이는 게 이상하단 말이에요. 같은 엄마니까. 그냥 바로 소유격 없이 우리 우리의 엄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mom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uh, did you get permission from mom? 엄마 허락 받았어? 엄마 허락 받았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Get permission, 어, 뭔가 허가를 얻다, 허락받다 이렇게 쓸 때 이렇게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져와 봤고요. 네, 오늘 또 빨간 날이니까 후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 네, 안녕하세요.